최근 오 년간 십칠 개 시도교육청 지방공무원 징계처분 받은 비위 건수가 지금 천삼백육십일 건인데요. 뭐 음주도 많고 업무 태만도 많고 교통사고, 폭행, 배임횡령, 또 최근에는 성 관련 범죄가 늘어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오늘 여섯 개 시도교육청 중에서는 충남이 백이십칠 건으로 가장 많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경북이 백육 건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임종숙 경북교육감님, 그 지금 경북도 조금 문제가 있죠. 지금 경북은 폭행 및 상해가 많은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요.
네.
음, 하여튼 예방교육을 더 강화하고 어, 결과에 대해서는 엄중하게 책임을 묻도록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 지방교육청 소속 공무원들 비리가 왜 늘어난다고 생각하십니까?
지금은 십육 년에 늘었고 십칠, 십팔 년 줄어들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.
예, 근데 뭐 이거는 줄어드는 것보다 사실은 발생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요.
맞습니다.
예, 근데 저희가 이렇게 많은 민원을 들어보면 지방에서 특히 지원청 같은 경우에 많은 비리가 있다고 제보가 들어오는데 해당 시 교육청에서는 이런 비리 근절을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신가요?
지금 이제 그 승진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 가지고 그 동료들의 그런 평가를 받도록 이런 제도를 지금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비리가 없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제가 오늘 참석하신 여섯 개 시도교육청, 교육감님께 다 부탁드리고 싶은 건 비리 근절은 저는 그 기관장의 의지에 달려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수가 줄어드는 게 아니라 원천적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. 그러니까 한 번 발생하면 굉장히 치명적인 페널티를 줘서 어느 누구도 실행하지 않도록 하는 예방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각별히 그것을 위해서 좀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.